안녕하십니까, 황싸부입니다. 자, 오늘은 밤에 찾아뵙고요. 이론 설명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겨울철이라서 이제 운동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운동 방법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다섯 개 조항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저 따라오시고요. 자, 겨울철 운동 방법. 자, 첫 번째로 강조하는 거는 야외든 실내든 준비 운동입니다. 준비 운동. 네, 야외, 특히 야외는 더더군다나 중요하고요. 실내. 자, 저는 이제 질문했을 때마다 저는 강조하기가 어디에서 운동하는 게 더 좋느냐, 헬스장을 권해드렸, 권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체온 유지하기에도 좋고 가서 따뜻함을 느낄 수 있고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동기부여를 훨씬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헬스장을 저 많이 권해드렸고요. 헬스장을 가든 아니면 야외에서 하던 간에 보호장구를 위해서 보호장구, 필요한 보호장구를 다 착용하시고, 예, 바지와 머리, 장갑까지 다 착용을 하시고 준비 운동을 반드시 충분히 해주셔야 됩니다. 약 십 분에 걸쳐 갖고 다 관절을 갖다가 심장에서 먼 부위부터 차례대로 이렇게 올라오시면서 관절 풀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 본운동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유산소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어, 샌드위치 방법을 많이 권해드립니다. 자, 운동 전에 이십 분 정도 하시고, 자, 운동 후에 다시 이십 분 정도를 갖다가 권해드립니다. 왜냐면, 자, 운동 전 이십 분은 등산 형태입니다. 속도를 갖다가 한 오 정도, 그리고 각도를 갖다가 삼 정도 하셔갖고 등산을 하시면서 차츰차츰 체온을 올리시는 데 집중을 하시고요. 운동 후에는 본 운동이 이제 근육 운동이 끝나시고 난 다음에 어, 체지방 분해를 더 하기 위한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더불어서 칼로리 소모를 조금이라도 더 하기 위한 방법이니까 요거 역시 하시는데, 여기는 등산이라면 자, 여기는 조금 뛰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조깅 수준의 아, 아, 달리기 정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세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는 근육 운동을 하시는데, 예, 자, 분할법을 쓰지 마세요. 분할법을 쓰지 마시고, 예, 무분할로 가겠습니다. 자, 부위를 나눠서 쓰지 마시고 전체 부위를 가슴, 등, 어깨, 배, 다리, 자, 요거를 갖다가 조금씩 조금씩 다 전체적으로 자극시킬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맨날 같은 운동이 아니라 종류를 조금씩 바꿔주셔갖고 전체 자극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겨울철 관리하는 데 더 효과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무분할을 추천해드리고요. 자, 세 번째, 정리운동이 합니다. 정리운동. 반드시 정리운동을 해야 됩니다. 정리운동이 운동, 본운동이 딱 끝나고 끝! 이게 아니고 정리운동을 하시면서 여기서 스트레칭을 더 충분히 해주시고 관절에 무리가 안 가게끔 다시금 체온이 그리고 심박수가 천천히 떨어지게끔 정리운동을 반드시 해주셔야 될 거, 해주셔야 되고요. 맨, 마, 맨 마지막! 자, 다섯 번째는 네, 저지방 우유를 한 잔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보충제를 드시지 않거나 어, 운동 후에 에너지를 보충하고 그리고 회복 속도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 근육도 보호하면서 어, 여러 가지 이 상승작용을 할 수 있게끔 저지방 우유 한 잔을 드시는 게 운동 후에 근육의 어, 피곤함도 덜하고 회복 속도도 좋아지게 하니까 요 다섯 가지 방법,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준비운동, 야외에서 하든 실내에서 하든 반드시 준비운동을 십 분에 걸쳐서 충분히 하시고요. 두 번째, 유산소 운동을 하시는데 샌드위치 방법을 씁니다. 자, 운동 전에 이십 분은 등산, 운동 후에 이십 분은 조깅 형태를 띄었으면 좋겠고요. 자, 세 번째, 근육운동입니다. 분할하지 마시고 무분할로 어, 여섯 개의 큰 부위를 갖다가 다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이 좋겠고요. 맨 마지막 네 번째, 정리운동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리운동을 하시면서 체온도 천천히 떨어뜨리시고 심박수를 제자리에 갖다 놓는 역할을 해주시고요. 자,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로 넘어오시는데 다섯 번째는 별 책 부록 같이 마지막으로 어, 회복 속도랑 그리고 근육이 예, 많이 사용한 거에 대해서 어, 영양분을 또 보충을 해줄 수 있는 단백질 요소까지 다 한꺼번에 정리할 수 있게끔 저지방 우유 한 잔 정도를 드셔주는 게 좋겠다라는 게 제 황싸부의 어, 겨울철 운동 방법의 다섯 가지 방법입니다. 차례대로 연결시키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요거 꼭 실천해 보시고 궁금한 점은, 궁금한 점은 어, 이메일을 직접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트위터나 아니면 미투데이를 통해 가지고 이메일을 직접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더 많은 관심 갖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황싸부였습니다.